최근 무안국제공항에서 발생한 비극적인 사고 소식에 깊은 슬픔을 느끼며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분들께 진심 어린 위로를 전합니다. 저희는 고통과 슬픔 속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하며 고인들의 평안한 안식을 기원합니다. 이런 비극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며 여러분의 마음속에 평화와 희망이 깃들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정부에서 지정한 애도 기간을 존중하여 이벤트 발표 영상의 업로드를 1월 4일 이후로 연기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작곡가의 미디가게 5주년 메인 이벤트였던 3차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차 5주년 이벤트 제품 리스트는 역대급이었죠. 스피커, 마이크, 오디오 인터페이스, 마이크 프리앰프, 마이크 스탠드, 고급 케이블, 플러그인 등 오늘 영상으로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5주년 1차 이벤트 당첨자 발표 영상을 보시면 어떻게 당첨자를 뽑았는지와 당첨자분들은 어떻게 제품을 받을 수 있는지 절차를 영상으로 남겨놨으니 아직 1차 이벤트 당첨자 발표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꼭 1차 이벤트 당첨자 발표 영상을 보시고 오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발표할 제품은 바로 타스캠 시리즈인데요. 첫 번째 발표할 제품은 바로 타스캠의 컨덴서 마이크인 TM80B입니다. 타스캠의 TM80B는 홈스튜디오에서 보컬 녹음과 콘텐츠 제작에 적합한 대형 다이어프램 컨덴서 마이크입니다. 이 제품은 18mm 알루미늄 다이어프램과 cardioid 패턴을 갖추고 있어서 주변 소음을 줄이고 특정 음원에서 초점을 맞추는데 효과적입니다. 보컬, 팟캐스트, 악기 녹음 등의 이상적인 마이크죠. 그리고 지금까지 작곡가의 미디가게 레코딩한 제 목소리는 모두 TM80B로 레코딩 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이 제품이었습니다. TM80B 당첨자는 바로 3825 박태땡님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부터 네 번째 발표할 제품은 바로 타스캠의 초저 노이즈 기술이 들어간 오디오 인터페이스 제품인 US 시리즈입니다. US12와 US22 그리고 US44는 모두 압도적인 초저 노이즈 마이크 프리앰프를 갖고 있고 레코딩 하실 때 노이즈 없는 깨끗한 품질로 녹음하실 수 있습니다. 위 그래프처럼 다른 엔트리급 장비와 비교했을 때 노이즈 없는 프리앰프를 가진 오인페 중 1등입니다. 왜냐하면 US12의 마이크 프리앰프는 울트라 HDDA 마이크 프리앰프가 사용되었는데 바로 이 프리앰프가 가장 투명하면서 가장 낮은 노이즈의 성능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프리앰프는 대량 생산되는 프리앰프와 거리가 멉니다. 왜냐하면 울트라 HDDA는 비싼 플래그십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탑재되어 있는 마이크 프리앰프이기 때문이죠. 바로 당첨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US12 당첨자는 9031 김규땡님, US22 당첨자는 8464 김정땡님, US44 당첨자는 6289 한충땡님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없어서는 안 될 필수 플러그인인 아이조톱사의 Everything Bundle입니다. 아이조톱의 Everything Bundle은 전문 오디오 제작을 위한 가장 포괄적인 플러그인 컬렉션인데요. 대박인 건 이 번들의 최신 버전에 Ozone, RX, Nectar와 Neutron 5를 비롯한 수십 개의 강력한 도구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번들은 음원 복원, 믹싱, 마스터링, 보컬 processing 등 다양한 음악 및 오디오 프로덕션 단계에 최적화된 AI 기반 기능을 제공하여 작업 시간을 줄이고 품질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iZotope Everything Bundle에는 또 iZotope만이 아닌 Native Instruments 제품도 함께 제공됩니다. 기타 연주자 및 기타 레코딩을 진행하시는 분들이라면 필수로 구비하셔야 할 기타 effect 컬렉션 Guitar Link 7 Pro와 모든 프로듀서 및 엔지니어를 위한 processing 앱인 Audiolense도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음악 제작 및 음향 환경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지원합니다. 대망의 Everything Bundle 당첨자는 9180 최승땡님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섯 번째 발표할 제품은 iZotope 로고가 예쁘게 박힌 티셔츠입니다. 총 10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남자 기준 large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iZotope 티셔츠 당첨자는 8139 배형땡님, 2349 최정땡님, 9382 김성땡님, 9007 배선땡님, 8974 오재땡님, 3212 이성땡님, 9795 장민땡님, 4752 최명땡님, 2607 김도땡님, 2349 최정땡님까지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일곱 번째 제품부터 14번째 제품까지는 싹 다 호사 테크놀로지 제품인데요. 호사 테크놀로지는 미국의 음향 장비 및 액세서리 회사로 가격 대비 뛰어난 케이블과 음향 장비를 판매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바로 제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일곱 번째 제품은 호사의 MPA149 inline 마이크 프리앰프입니다. 호사의 마이크 프리앰프 MPA149는 SE-DM1 다이너마이트처럼 마이크 신호를 증폭하는 장치로 마이크의 출력 신호를 라인 레벨로 증폭시켜 다른 오디오 장비에서 노이즈 없이 깔끔하게 연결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SM7B와 같은 gain이 필요한 마이크 장비에 매우 유용하죠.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48 팬텀 전원을 제공하는 외부 프리앰프에 연결하기만 하면 끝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장점은 MPA149를 신뢰할 수 있는 고성능 마이크 프리앰프로 만들어주며 다른 타사 제품과 비교했을 때도 우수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MPA149 당첨자 한 명은 8783 신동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덟 번째 제품은 호사의 최고급 마이크 케이블인 호사 엣지 마이크 케이블 3m짜리 제품입니다. 호사 엣지 마이크 케이블은 평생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정품 Neutrik 커넥터는 세계적 수준의 제조 기술과 결합하여 모든 무대 또는 스튜디오에 이상적인 노이즈 없는 신호 전송을 제공합니다. 호사 엣지 마이크 케이블 3m 당첨자는 3007 백종땡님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열 번째 제품은 호사의 오디오 스위처 스피커 selector인 SLW333 오디오 selector입니다. SLW333은 오디오 믹스, 모니터링, 소스 전환 작업을 효율적이고 간편하게 도와주는 고급 스테레오 오디오 스위처입니다. 1인 3아웃, 3인 1아웃 작동으로 다양한 오디오 환경에 맞춰 손쉽게 설정 가능합니다. 여러 오디오 소스를 한 쌍의 스피커로 전환할 때나 하나의 소스를 여러 스피커에서 전환할 때 복잡한 배선 작업을 다시 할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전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 외부 전원 없이도 깨끗한 고품질 부품을 사용하여 음질 왜곡 없이 원음 그대로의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SLW333 당첨자는 4721 이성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11번째 제품은 호사의 TrakLink 기타 2 USB 55 TS 케이블 3m 제품입니다. 일렉트릭 기타, 베이스 또는 키보드를 컴퓨터에서 직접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TS 커넥터를 악기에 연결하고 USB 커넥터를 컴퓨터에 연결하기만 하면 바로 5인패처럼 사용이 가능한 것이죠. 트랙링크 기타 당첨자는 6826 금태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호사 프로 optical 케이블인 OPM310입니다. 3m짜리 제품이고요. 광 케이블은 ADAT 및 돌비 디지털 및 ETS 서라운드를 포함한 모든 SPDI 형식과 호환되는 제품이죠. 신호 손실을 최소화하는 polishing 처리가 되어 있고 신호 선명도를 극대화하는 재질을 사용하여 매우 안정적인 신호를 보내주는 제품입니다. OPM310 당첨자는 바로 4191 김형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호사 파워 스위치 다이나믹 마이크 on/off 어댑터 젠더입니다. 이 어댑터는 SM7B와 같은 다이나믹 마이크에 전원 스위치가 없는 경우 전원 스위치를 추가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호사 파워 스위치 당첨자는 바로 7103 김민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제품은 아담 오디오사의 로고가 박힌 쿠션입니다. 바로 당첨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5123 김하땡님, 2782 김우땡님, 9643 고준땡님, 8912 고영땡님, 5608 김동땡님, 2282 이혁땡님, 2656 권땡님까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제품부터는 삼손 오디오 브랜드 제품인데요. 첫 번째로 발표할 삼손 제품은 하이라이즈 inline 프리앰프입니다. 삼손의 하이라이즈는 저출력 마이크를 믹서, 오디오 인터페이스, 프리앰프에 연결할 때 최대 30dB의 투명한 gain을 제공하는 컴팩트한 inline 시그널 부스터입니다. 팟캐스트나 라이브 스트리밍을 위해 레코딩하고 스튜디오에서 녹음하거나 무대에서 공연할 때 하이라이즈는 매우 깨끗한 마이크 신호를 보장하기 위해 더 많은 headroom을 제공합니다. 하이라이즈 당첨자는 바로 5166 정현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샘손 제품은 마이크 관절 스탠드인 MBA26 관절 스탠드입니다. MBA26은 데스크탑 스탠드로 홈스튜디오 세팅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스탠드 중 하나입니다. 스탠드를 원하시는 각도로 조정하고 최적의 마이크 위치를 얻기 위해 쉽게 위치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MBA26 당첨자는 5475 도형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19번째 제품도 샘손의 MBA28 관절 스탠드인데요. 스탠드 당첨자는 9523 안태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제품도 마찬가지로 샘손의 MBA38 관절 스탠드입니다. MBA38 당첨자는 5093 이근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제품도 또 샘손의 MBA48 관절 스탠드입니다. MBA48 당첨자는 9275 이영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부터 발표할 제품은 쭉 샘손 모니터 스피커입니다. 네, 그래서 다음 발표할 제품은 샘손의 리졸브 SE5 1조입니다. 리졸브 SE5는 전문적인 레코딩 환경과 믹싱 환경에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된 5인치 스튜디오 모니터입니다. 2way active 디자인을 갖춘 리졸브 SE 시리즈는 세밀한 고음과 정확한 저음을 완벽하게 재현하여 사용자의 창의성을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샘손 리졸브는 전세계 아티스트와 음향 엔지니어들로부터 인정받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리졸브의 정확한 사운드 모니터링 덕분에 더욱 정밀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었다고 평가합니다. SE5는 고해상도 주파수 응답 범위로 깊이 있는 저음부터 선명한 고음까지 균형 잡힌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믹싱, 마스터링, 사운드 디자인 등 다양한 작업에 이상적입니다. Resolve SE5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7912 조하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발표할 제품은 Resolve SE6인 6인치 모니터 스피커 1조입니다. Resolve SE6 당첨자는 5285 오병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제품도 샘손의 Resolve SE8인 8인치 모니터 스피커 1조입니다. Resolve SE8 당첨자는 5757 이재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바로 다음 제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발표할 제품은 케이블 회사인 텐헤르츠 오디오사의 USB 오디오 케이블입니다. 1.5m와 4m짜리 제품이 있고요. USB 버스와 USB A 타입으로 디자인된 케이블입니다. 텐헤르츠 오디오 케이블은 세계 최초로 임피던스 데이터를 공개한 고성능 USB 케이블로 정확한 신호 전송과 높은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또 전자파와 고주파 간섭을 완벽하게 차단하여 신호 왜곡을 억제시키며 명확한 오디오 품질을 유지합니다. 대용량 데이터도 안정적으로 전송하며 전문 음악 프로듀서, 사운드 엔지니어, 방송인들에게 추천되는 제품입니다. 1.5m 제품 당첨자는 8293 이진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바로 4m 제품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4901 변금땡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 제품 하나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발표할 제품은 바로 리프로듀서의 에픽 55 모니터 스피커 1조입니다. 네, 사운드나 디자인이나 진짜 완벽한 스피커죠. 에픽 55는 두 개의 5.25인치 우퍼 두 개와 한 개의 트위터가 탑재되어 사운드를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아날로그 시그널 routing을 통해 극도로 낮은 distortion, 빠른 transient 응답, 높은 dynamic range, flat한 에픽 55는 세워서 또는 눕혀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파수 응답은 최대 35Hz부터 30kHz까지 표현하며 스피커 한 짝당 무게가 14kg가 넘는 스피커입니다. 대망의 에픽 55 주인을 발표하겠습니다. 당첨자는 바로 8587 최은땡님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3차 이벤트 당첨자 발표가 끝났습니다. 여러분과 더 많이 소통하며 좋은 제품을 리뷰해드리고 받은 사랑만큼 더 좋은 이벤트로 마음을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진짜 마지막 4차 이벤트 당첨자 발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